소개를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순서입니다. 네, 이번에 저희 그 앳모스피어 저희 그 보상 판매 프로모션이 시작이 됐었죠. 그래서 기존에 앳모스피어 스카이가 아니라 앳모스피어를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께는 여기 가지고 계시는 시리얼 넘버를 활용을 하셔가지고 기존 가격보다 20만 원 가까이 디스카운트된 139만 원에 우리의 너무 훌륭한 이 스카이 제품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 좋은 거는요, 이번에 특별하게 그 10개월 무이자 카드 할부 행사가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4가지 혜택이 들어가는 이 카드 요거 잘 확인을 하셔가지고 많은 프로모션 도전하시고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존에 나 스카이, 난 앳모스피어 없었는데 나 그래서 이번에 새로 사려고 하는데 어떡하나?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도 혜택이 들어갑니다. 네, 새로 구매하시는 분들께도 똑같이 4가지 카드에 해당하는 그 카드 10개월 무이자 할부가 들어가기 때문에 과거에 조금 고민하시거나 망설였던 분들이나 소비자분들께 이 프로모션 적극적으로 알리셔가지고 건강도 챙기고 비즈니스도 up되는 그런 어떤 프로모션으로서 잘 활용을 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그 하나 그 추가로 말씀드리면은 저희 앳모스피어 지금 기존에 있는 제품, 나 그럼 나 이거 보상 판매하고 나면은 이제 이거는 못 쓰는 건가? 아닙니다. 우리 암웨이가 또 너무나 감사하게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그 앳모스피어 제품에 대해서도 10년 동안 이 필터를 계속 활용하고 교체를 하실 수 있도록 10년 동안 그 계속 필터를 생산한다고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너무 좋지 않나요? 그래서 기존 것도 활용을 하시면서 새로운 것들을 통해 가지고 집안을 더욱 청정하게, 비즈니스는 더욱 멋지게 성장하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두 번째죠. 요즘 아주 장안의 화제입니다. 바로 엘로케어 클리너, 네, RS3인데요. 이 제품 이미 뭐 SNS나 이런 데서 참 많은 분들이 활용을 하고 계시면서 정말 놀라운 것들을 많이 보여주고 계십니다. 눈으로 볼 때 이렇게 깨끗한 곳에서 이렇게 쓱 지나가고 나니까 다들 이렇게 덩어리들을 한 주먹씩 이렇게 보여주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네, 지금 이제 또 겨울철이고 또 환절기, 겨울철이고 뭐 이러다 보니까 뭐 이렇게 알레르기 환자라든지 아니면 호흡기 관련해서 이런 부분들이 많은데 실제로도 저희가 전 국민의 32%가 알레르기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 많죠. 10명 중에 한 3명 정도가 이 정도의 어떻게 보면은 알레르기와 관련된 부분들을 이렇게 가지고 있다라는 통계가 나와 있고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은 그냥 단순히 어렸을 때 면역력이 약하니까 그때만 걸리는 게 아니라 성인이 되어서도 이 부분이 언급이 되고 있다는 부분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실제로 저희가 그냥 침대는 잠만 자는 공간인가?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특히 요즘 지금 보니까 다른 것들도 많이 하는데 과연 우리가 침대에서 혹은 친구와 함께 얼마나 많은 시간을 보내나 통계를 내보니까 우리 인생의 30년을 침대와 친구와 함께 한다고 합니다. 야, 이렇게 <laughs> 오랫동안 이 침대에서 함께하고 있는지 처음 알았는데요. 정말 많은 시간을 우리가 이 안에서 보내고 활동과 어떤 그 생활을 하고 있는 그런 공간으로서 저희가 통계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얼마나 자주 빨고 아니면 청소를 하는가, 아마 사람들마다 다르실 것 같아요. 이 부분은 <laughs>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마 많이는 자주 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안에 다양한 그런 것들이 이렇게 그런 어떤 진드기라든지 이런 어떤 바이러스 여러 가지들이 지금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어떤 환경 속에서 지금 참 많이 침구류에 대한 어떤 청결과 이런 어떤 위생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이렇게 언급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 이 엘로케어 클리너 너무 대박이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영상도 너무 잘 나와 있고 실제로 저희 그 ABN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이 스펙에 대한 부분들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잘 활용하셔가지고 나의 침구도 나의 건강도 함께 챙기면서 주변 분들에게도 꼭 전달을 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희 프로모션 내용은 이번에 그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로 이렇게 1월, 2월 이렇게 구매하시게 되면은 이 엘로케어 클리너를 full PV 그리고 2분의 1 BV로서 이번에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일반 구매를 하시게 되는 경우에는 그냥 기존 PV대로 가기 때문에 이번에 기회를 잘 활용하셔가지고 네, full PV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